아, 진짜 덥고 배고파. 아. 여러분도 더우시죠? 무더위 시원하게 날려버릴 디저트 함께 먹으러 가볼까요?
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
오레오 먹고 바로 말하면 안 돼요. 초코도 아껴요.
입술은 딸기 마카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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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콤하지롱 하지롱 하지롱 또 깨물고 싶어 또 맛보고 싶어 내게 빠졌나봐.
카롱 아이스크림 쿠키앤크림 맛입니다. 한 입에 넣기 어려우니까 꼭 눌러주셔야 돼요. 음, 달아. 먹어보고 싶죠? 빙수야, 야, 양도 진짜 많고 생각보다 빨리 안 녹아요. 젤리 진짜 맛있어요. 밥 안 먹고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맛있으면 영 칼로리인 거 아시죠? 무더위 부셔 부셔!